두 번째로 이 아이가 놀라운 것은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, 이, 이 아이의 헌신 때문입니다. 오천 명 중에 많게 잡으면 만 명이 넘는 사람들 중에 도시락을 가져온 사람이 이 아이 하나뿐이겠습니까? 안드레가 혹시 그 가운데서 이렇게 물어봤을 수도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중에 음식 가진 사람이 있습니까? 그랬더니 이 아이는 스스럼없이 손들고 아, 저, 저에게 오병이어가 있습니다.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? 물고기는 두 마리고 빵은 다섯 개니까 저 같으면 저한테 빵이 세 개 있습니다. 내 먹을 것은 남겨두고 일병 일어도 아니고 이병도 아니고 이 이야기는 오병이어, 이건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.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는 사실입니다. 팩트입니다. 그런데 이 아이는 엄마가 옆에 있었으면 조용히 해, 가만히 있어. 그런데 이 아이는 순진하게 다 까발리고 공개했습니다. 그런데 이 파이다리온, 이 꼬마 아이 어린 소년의 작은 헌신을 무시하지 마십시오. 예수님 손에 붙들리면 이만 명이 먹게 되는 것입니다.